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이엠비 2025년 상반기 IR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엠비의 관리를 맡고 있는 남윤명 이사입니다. 예, 저희 주식회사 이엠비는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그룹 현황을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일단 코스닥에 상장을 해 있는 파인 엠텍, 파인 테크닉스, 파인 디엔씨 이렇게 세 개 회사는 현재 코스닥에 상장을 해 있는 상태이고요. 저희 이엠비만 현재 거래소 코넥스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외 해외 사업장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엠비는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도 안양시에 본사가 위치해 있고요. 국내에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진행하기 위해서 전북 김제에, 그리고 해외에는 헝가리에 저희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분을 갖고 있는 라니전자는 중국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관계사는 파인엠텍은 경기도 안양에, 파인테크닉스도 경기도 안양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파인 디엔씨는 충남 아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 저희 해외 사업장은 베트남이나 슬로바키아나 중국 쪽에 현재 관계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예, 저희 이엠비 비즈니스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영자 현황으로는 저희 그룹의 총회장님은 홍성천 회장님이시고요. 저희 이엠비를 맡고 있는 대표님은 홍지태 대표님이십니다. 예, 저희 이엠비는 국내 사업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양 본사에 세 개 사업부를 가지고 있고요. 그 세 개 사업부는 에너지 사업부, 또 전납도매를 하고 있는 의약품 사업부, 핸드폰 모바일 쪽에 액세서리를 생산하고 있는 모바일 사업부 세 개 부서로 현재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고, 기업 부설 연구소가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전북 김제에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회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현재 인허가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헝가리도 마찬가지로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회사를 저희가 합작 설립을 했는데, 에스케이온하고 케이치에너지하고 3자 간 합작 회사로 이루어져 있고, 저희는 지분 10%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그 핵심 사업으로는 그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전처리 사업인데요. 이 사업은 그 폐배터리를 수거를 해서 그 3단 저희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 그 방전기와 그 3단 분리기를 통해서 최종 블랙 파우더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북 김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을 현재 진행하기 위해서 그 지분 60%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 두 개 합작 법인이고요. 그 현재는 설비가 그 방전기, 그 3단 분리기, 그리고 탈지로 이 부분이 다 들어가서 파 분쇄까지 할 수 있도록 현재 장비는 맞춰놓은 상태인데, 그 환경부의 최종 인허가를 받기 위해서 현재 그 최종 심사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네, 헝가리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SK온하고 그 KH에너지하고 저희하고 3자 간 협작 회사로 되어 있고요. 그 지분은 SK온이 85%, 이엠비가 10%, 나머지는 KH에너지가 이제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거는 매년 그 헝가리 그 합작회사에서 나오는 매출의 5%를 저희 이엠비가 기술료로 수령할 수 있도록 현재 계약이 있는 상태이고요. 그 전체 인원에 대한 용역도 저희 이엠비가 맡아서 할 수 있도록 현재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그 사업 부지를 구매할 수 있도록 KH에너지에서 에스케이온하고 현재 그 헝가리 쪽에 협의 중에 있는 상태이고요. 사업 부지가 준비가 되면 인허가를 맞춰서 사업할 수 있도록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할 수 있는 그 핵심 기술로는 저희가 그 방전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세계 최초로 해서 수냉식으로 해서 완전 고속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탑재한 방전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수냉식 방전기는 그 방전 효율은 완전 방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술을 완료했고요. 그 화재 위험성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전기로 전기를 뽑아내는 기술이다 보니까 상당히 낮은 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방전 시간도 그 기존에 그 염순물에 침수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낮은 1.5시간이면 SOC 30%가 남은 모듈을 모두 방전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 용량으로도 일일 최대 그 10톤까지 저희가 처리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도 현재 폐수가 나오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또 인원도 두세 명만 넣어가지고 작업할 수 있는 획기적인 저희 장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핵심 기술로서 저희가 3단 분리기를 현재 가지고 있고요. 요 설비 자체가 에스케이온에서 봤을 때 상당히 에스케이온의 최적화되어 있는 설비이다 보니까 최초에 저희랑 같이 공동사업을 하자고 에스케이온에서도 좀 연락이 왔었고, 해당 장비는 저희가 모듈을 전체를 파분쇄하지 않고 방전이 끝난 이후에 3단 분리기를 통해서 음극재하고 양극재만 별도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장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극재와 양극재를 분리막까지 3개를 뽑아내게 되면 순도가 높은 블랙 파우더를 저희가 만들 수 있고, 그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이 추출한 광물을 아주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는 장점을 저희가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허 및 기술로는 저희가 앞전에 말씀드린 셀 자동 분리기, 3단 분리기의 특허책을 저희 이엠비가 가지고 있고요. 배터리를 방전할 때 사용하는 방전 지급, 또 방폭 설계 인증서를 저희가 획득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주요 계약으로 놓고 보면 헝가리의 합작회사인 볼트 사이클 온하고 에스케이온에서 나올 수 있는 셀을 독점적으로 합작회사가 가져올 수 있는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한 상태이고요. 국내 같은 경우에도 약 2개사하고 폐셀을 공급할 수 있도록 계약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 외의 기술로는 저희가 ESS 사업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ESS는 아시겠지만 전기 저장 장치입니다. 배터리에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한 시간에 전기를 방출해서 사용하는 장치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형급 태양광 1메가급에 연계할 수 있는 그런 ESS를 저희가 설치할 수 있는 시공 능력을 가지고 있고, 실제 시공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100kW에 연계할 수 있는 소용량 올인원 ESS 시스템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국내 약 40사이트에 공급을 해서 현재 안전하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태양광 100kW급 연계형 올인원 ESS는 배터리하고 수배 전반하고 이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한 곳에 시스템화를 만들어서 태양광 판넬 밑으로 집어넣는 획기적인 제품형 ESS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00kW급 이상급의 중대형 태양광 연계형 ESS는 저희가 많은 사이트에 나가서 실제 룸을 지어서 그 안에 배터리를 집어넣고 셀을 집어넣어서 현재 안전하게 이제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엠비 같은 경우에는 한전 쪽에 나라 과제를 받아서 세계 최초로 이동형 ESS를 개발을 했었고요. 이동형 ESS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와 수배전반하고 PCS를 전체를 싣고 다니면서 전기를 싣고 다니는 자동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이 전기를 빼가지고 사용을 하는 건데, 한전에서는 이제 변압기를 교체할 때 인명사고가 많으니까 고압 쪽을 건드리지 않고 저압 쪽에 이 전기를 갖다가 연결을 시켜서 전기가 끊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변압기를 교체할 수 있도록 과제를 내렸었고요. 저희 이엠비가 성실히 과제를 완료해서 세계 최초로 해서 이동형 ESS를 만들어서 현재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태양광 임대 사업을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요거는 공장이나 건물 옥상을 임대해서 저희가 발전소를 직접 짓고 거기에서 20년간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금년에 약 100메가와트를 저희가 공사할 수 있도록 현재 진행 중에 있고, 현재까지 약 30메가와트를 계약을 해서 현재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발전소는 준공 후에 매각해서 현금화시켜서 저희가 이엠비가 비용을 사용할 예정이고요. 일부는 이엠비가 소유하거나 저희 관계사인 파인엠텍이나 파인테크닉스 이쪽으로 발전소를 매각해서 운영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외에 태양광 발전소를 저희가 운영 중에 있고요. 현재 솔라 캠퍼스 군산 발전소하고 영덕 파인 9호에 현재 발전소를 운영 중에 있고, 일부 발전소에는 저희 기술을 이용해서 ESS 시스템을 설치 완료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성장 동력 사업으로는 저희가 모바일 액세서리 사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은 삼성이나 애플, 슈핑앤 등으로 정품 모바일 액세서리를 저희가 직접 제작해서 만들어가지고 납품하는 사업인데, 연간으로 보시면 약 한 70억 정도 납품을 하고 있는 사업이고, 대기업 쪽하고만 현재 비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사업으로 그 의약품 사업부가 있는데요. 저희는 그 병원하고 독점 계약을 맺고 전체 의약품을 유통하는 전납도매 사업을 약 3년 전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굵직하게 보면 경기도 소재에 있는 2차 종합병원에 의사가 약 60명 정도 되는 그런 병원으로 해가지고 현재 그 제약회사에서 약품을 떼어와서 병원이 필요로 하는 약품들을 병원이나 병원 앞에 있는 문전약국에 저희가 공급을 해주는 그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금년에는 뭐 전년보다 약 150% 정도 매출이 성장한 그 150억 원 정도의 매출에 영업이익은 약 7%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그 중대형급 병원이나 개인 병원에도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답도매 사업은 좀 안정적으로 매출도 안정적으로 가고 이익도 좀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현재 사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까지 저희 그 이엠비가 하고 있는 핵심 사업 설명을 드렸고요. 그 중요한 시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저희 쪽 이엠비의 IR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언제든지 이엠비는 열려있는 회사니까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뭐 저희 회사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뭐 저와 미팅을 통해서 아니면 전화상으로 궁금하신 사항을 같이 이야기하고 또 필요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업무 협조를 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